이어서 송파구병 당협위원장이신 김근식 위원장님께서 보내주신 축하 영상 함께 시청하시죠.
안녕하세요. 송파병 당협위원장 김근식입니다. 오늘 자랑스러운 송파 33인으로 선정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선정된 33인의 자랑스러운 송파인이야말로 현재적 의미에서 우리 고장의 민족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21세기 대한민국 명품 도시 송파를 이끌어가는 데서 이 자랑스러운 송파 33인과 함께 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70만 송파 구민이 오늘 선정되신 자랑스러운 송파 33인을 앞세워서 송파를 더욱 발전시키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께서 보내주신 축하 영상 함께 시청하셨습니다.